오실 선생님, 얼른 와보세요. 우리 애가 몸을 심하게 떨어요. 경계하는 것 같은데 어떡해요?
가볼게요. 언제부터 시작됐죠?
방금 전이요.
환자분, 최정민님, 최정민님 제 말 들리세요? 강태현 선생님, 환자가 seizure를 하고 있어요. 산소랑 마스크 석션할 것들 가지고 오고 환자 사이드 레일에 부딪히지 않도록 보호대 대주세요.
예, 선생님. 선생님, 가지고 왔습니다.
태현 선생님, 담당 의사에게 연락해주세요. 저는 환자 상태 모니터링하고 병동 아이패드로 seizure 모습 촬영해둘게요.
예, 알겠습니다. 어, 선생님, 저 강태일 간호사인데요. 오 호실 최정미 환자가 seizure예요. 어깨랑 팔을 떨고 있고 eyeball deviation 있고 에스피오투가 팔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산소 풀로 하고 있습니다.
어, 호흡 상태 확인해 주시고 기도 유지해 주세요. 로라제팜 이 밀리그램 아이브이 사이드로 주세요. 오 분 이내로 멈추지 않으면 한 번 더 줍니다. 이씨지, 에스피오투, 비피 등 풀 모니터링 하시고요. 저 급한 환자 있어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환자 pupil 확인해볼게요.
네. Pupil reflex 양쪽 다 삼 밀리미터 정도 사이즈고요. round하고 prompt예요. 어, 선생님, 환자분 입에서 피가 나와요. 어떡해요?
경련할 때 혀를 깨물어서 출혈이 있는 것 같아요. 입안에 고이지 않게 석션해주시고 거즈를 이용해서 지혈해야 될 것 같아요.
네.